예수님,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시는 사건을 다루게 됩니다. 이 사건을 다루기 전에 우선 빈무덤으로 향했던 인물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빈무덤으로 향했던 인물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빈무덤으로 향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들의 생각을 알기 위해서는 당시의 상황을 떠올려 보면 됩니다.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의 내용입니다. 그 의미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란 것이죠. 그렇다면 여인들과 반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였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골방에 숨어서 자신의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빈무덤으로 향했던 여인들은 달랐습니다. 골방에 틀어박혀 있던 사도들과 달리 공적으로 돌아다닙니다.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묻혀 계시는 장소인 무덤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인들은 무덤으로 향했죠. 그 내면에는 자신의 안위를 살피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마음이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덤에서 홀로 계실 예수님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던 것이죠. 또한 무덤으로 향하면서 여인들은 향료를 챙겨갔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건조한 기후였기 때문에 시신이 빠르게 썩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시신에서도 악취가 올라왔겠죠. 여인들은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불편했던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몸에서 죽음의 기운이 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처럼 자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이 더 컸던 여인들에게는 부활의 기쁜 소식이 가장 먼저 다가갑니다. 여인들은 그곳에서 천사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는 줄을 나는 안다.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말씀하신 대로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다. 와서 그분께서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이르라고 합니다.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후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가서 그리스도의 부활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해들은 베드로와 사랑하는 제자가 무덤으로 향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달렸던 인물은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덤 앞에서 멈추어 서서 베드로를 기다립니다. 베드로가 먼저 무덤에 들어갔고 이어서 사랑하는 제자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살펴볼 부분은 베드로와 요한이 지닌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사도직을 대표하고 요한은 예언직을 대표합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수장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의와 아마포가 개켜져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랑하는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누군가가 시신을 훔쳐갔다면 굳이 수의와 아마포를 개켜놓을 필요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전 경비병들이 소문을 내었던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라는 말이 거짓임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이 소문은 유다인들의 지도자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부활이라는 사건으로 다시 결집되는 것이 두려워 퍼뜨린 거짓 소문이기 때문입니다. 빈 무덤의 복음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죠. 빈 무덤을 가장 먼저 발견했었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가장 먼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자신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접했던 것이죠. 또한 누구보다도 그리스도를 사랑했던 제자인 요한 사도는 빈 무덤에 놓여있는 수의와 아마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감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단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골방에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방문하실 때까지 그들은 이 소식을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믿었다면 더 이상 골방에 숨어있지 않았겠죠. 즉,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충실했던 인물들에게는 다양한 표징을 통해서 기쁜 소식이 미리 전해졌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는 빈 무덤에서 만난 천사를 통해, 사랑하는 제자에게는 수의와 아마포가 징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처럼 다양한 예수님의 징표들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때로는 천사의 방문처럼 신비로운 체험일 수도 있고, 때로는 전혀 인과관계가 없어 보이는 사건들을 통해서도 드러납니다. 다만 이것들을 깨닫는 사람들은 예수님께 마음이 향해 있으며 그분의 사랑에 녹아들어 있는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부활이라는 사건이 1년 중에 거행되는 전례 중의 한 요소라고 생각한다면 부활의 기쁨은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며 기쁨 가운데로 초대해 주시는 그리스도를 마주하기 위해서는 나의 마음이 그리스도에게 향해 있고 그분 안에 머물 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활 시기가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시기가 아닌 내 삶 안에 다가오시는 그리스도의 징표를 발견하고 그 기쁨에 녹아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즐거움의 끝이 없다. TVN.